잠깐 화장실 좀 쓸게요. 아, 어머, 깨끗하네? 너무 깨끗해서 못 쓰겠다. 음. 오! 그 들어오자마자. 어, 괜찮네. 괜찮아. 어, 음, 구조가 특이한데? 여기가 거의, 어머, 주방이 보통 뭐 이쪽이나 이쪽에 있- 있는데? 아, 주방이 여기 있구나. 아, 여기가 안방이구나. 여기 주방이잖아. 어, 여기는 좀 의외로 크네요. 음, 오십구 제곱미터라서 그런가? 좋습니다. 오케이. The Korea Hair, South Korean, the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유니트 잘 보셨어요?
어, 네네. 저, 니신지.
아, 저는 요번에 투어를 맡게 된 황경수 본부장입니다.
아이고, 본부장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아, 제가 좀 혼자 둘러봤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예, 예. 아, 저 모르시겠어요. 아, 제가 오늘 안내 한번 해봐 드릴까요?
네. 아, 그래 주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육구 타입이 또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요? 저 육구 타입 좋아하는데.
아, 같이 한번 보실까요?
<laughs> 네, 가시죠.
예.
예. 어, 왜 웃으세요? 감독님들?
예, 들어가시죠.
네!
예, 저 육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좌우에 신발장이 다 있고요.
어?
예.
양쪽 다 신발장인가요?
예, 양발장 신발장이 있고 수납 공간이 충분할 수 있게끔 예, 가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그리고 통 거울이 하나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아,
그리고 저희가 또 보면 이렇게 높이가 높아서 신발을 이제 벗었다 넣었다 하기에도 되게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좋겠다. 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런 장점이 있네요.
다음 화장실 한번 보실까요?
화장실?
예.
네.
화장실 보시면 욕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간 홈이 파져 있어서 이렇게 트렌디하게 잘 맞게끔 나와 있고요.
음, 음.
다음은 이제 작은 방 보실게요. 예.
아.
들어오시면 예.
아, 방이 여기가 이렇게 두 개를 할 수도 있고, 한 개를 할 수도 있다는 거군요.
예, 가변형 벽이 있어서요.
아,
원하시면 요걸 벽을 세우셔서 방을 두 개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벽을 트셔서 넓게 이렇게 서재나 혹은 이렇게 방으로 같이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음, 음, 아, 아, 가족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각자 독립 공간을 넓게 쓰면 되는구나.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육구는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로 나와 있어서요. 저쪽에 보시면 창문, 이쪽에도 창문에서 환기성이나 통기성을 좀 많이 높여놨고요.
아, 아, 아,
그래서 안방, 그 다음에 거실, 작은 방까지도 예, 전용적인 창문을 다 달아놔서 바람들이 잘 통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아,
부엌 한번 보실까요?
네네.
예.
어,
부엌 보시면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예, 기역자 주방으로 되어 있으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일랜드 신장 식탁 하나 드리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세탁실.
예, 안방 준비되어 있고, 예, 보시면 베란다가 확실히 깊게 나와 있어요.
아,
그래서 확실히 좀 깊고 많이 넓어졌습니다.
어디요? 오, 그러네요.
그래서 공간 활용도를 충분히 높여놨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여기 보시면
아,
예, 이렇게 예, 숨어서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이 안쪽에 예,
오. 아, 요, 여기 되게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이제 실외기 놓는 공간 따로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아, 따로, 여기 은근히 공간이 넓다.
예, 굉장히 넓죠. 예, 맞습니다.
예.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저희가 또 감사의 의미로 예, 옵션들을 조금 이것저것 준비 좀 해봤거든요.
네. 오, 진짜요?
예, 무료 옵션이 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세탁기, 그 다음에 건조기, 인덕션, 예, 그리고 오븐, 가스레인지, 예, 아직 끝이 안 났습니다.
어, 오, 인덕션, 오븐, 가스레인지.
김치냉장고, 냉장고까지.
음, 어, 헉, 많다.
근데 아직 놀라시긴 이릅니다. 더 준비가 돼 있으세요.
아, 그래요?
예.
또 뭐가 있어요?
거실에 왔는데 더 뭐가 있는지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네. 제가 이제 반 전문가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유닛은 그냥 어느 정도는 제가 백 퍼센트 맞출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We are the future, 맞죠?
에어컨. 예, 에어컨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발코니 확장 뭐 더 있나요?
예, 맞습니다. 발코니 확장. 끝일까요? 여기 보이는 티비까지.
티비를 준다고요?
예, 티비도 드립니다.
어, 웬만하면 티비 안 주는데?
네, 맞습니다. 근데 아까 에어컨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어,
안방에 있는 에어컨도 두 대.
두 대. 아,
드레스를 보셨던 의류관리기.
아, 되게 드문 일인데.
단 조건이 있으세요.
조건?
삼월 말까지 오시는 고객에 한해서 다 드립니다.
그 다 줘요, 그러면?
삼월 말까지 오시는 고객.
뭐 선착순 끊으시는 것도 아니고?
아, 기간으로 삼월 말까지.
기간으로?
예. 그래서 조금 서둘러주셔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오, 시원하게 쏘시네요.
네, 쿨하게 써드립니다. 예.
<laughs> 네. 본부장님 덕분에 제가 아주 유닛을 잘 봤습니다.
예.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오구 타입, 육구 타입 이렇게 봤는데요.
예, 예. 어, 지금 유닛은 지금 오구하고 육구만 준비되어 있으시고요.
네.
실제로는 팔사가 하나 더 있어서 총 세 가지 타입입니다.
오, 음.
예, 예.
가격이 어느 정도 하는지 대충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가격은 지금 층별로 물론 조금의 차이는 있고요.
그렇죠. 왜냐면 뷰나 뭐 이런 뭐 로얄층이 있고 하겠죠?
그쵸. 그래서 구백만 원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평당
예, 평당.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죠.
유닛 오기 전에 이 동네를 좀 둘러봤는데 주민분들도 그렇고 여기 교통에 대한 호재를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그 소위 말하는 더블 역세권인데요. 어, 일단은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서부여성회관역, 그리고 칠 호선 석남역, 이 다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갈 수 있는, 도보로 갈 수 있는 역세권에 예, 소속되어 있고요.
음, 어, 음, 도보.
경인고속도로 지금 일반화하고 지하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년까지 예정, 계속 예정입니다.
예전, 어,
그렇게 해서 교통의 호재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통만 편리하고 이제 서울이랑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고 이러면
예, 일단은 서울이 되게 가까이 있어서 되게 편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대형 마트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재래시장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희는 두 개가 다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지금 있어서 생활권 자체가 굉장히 편리하게 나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뭐 또 다른 호재나 뭐 좋은 뉴스나?
음, 생활 편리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파트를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예, 그리고 길 하나를 건너면 중학교하고 고등학교가 전형적인 학세권을 이루고 있고요.
네. 아, 음, 아, 몇 년 후에는 이 동네가 많이 바뀌겠네요.
예, 정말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